사랑아, 요 개나리가, 응? 날씨가 따뜻하니까 벌써 폈네. 아, 이쁘다. 응? 응? 이 봐봐. 세상에 이 추운 겨울 다 이겨내고 좀 날씨 따뜻하고 벌써 폈네. 가자. 이제 그만 가자. 어, 너 들어가네 전문이네. 추워? 이리 나와. 거길 왜 들어가? 너 다쳐. 사랑아, 다쳐. 이리 와. 나와, 나와. 사랑아, 다친다. 아이고, 다쳐. 이리 나와. 빨리 나와. 그럼 나무에 한번 올라가 봐. 그 희한한 냄새가 있는갑다, 야. 응? 뭐 범인이라도 하나 잡겠다는 건데 빨리 와. 네, 역시. 어, 모르는 텐데. 이리 와. 다시. 응, 가지. 어우, 저봐. 어머머, 무서워한다. 저 표정 봐봐. 저봐. 아이고, 무서워해. 어? 살짝. 친구 무섭단다. 저 표정 봐봐. 아이고, 안 돼. 이리 와. 아이고. 이 겁이 많나 봐요. 일로 와, 소리가. 어, 사랑아. 어, 겁이 겁난데. 이리 와, 비켜줘. 얼른 와. 이리 와. 아이, 착해. 얼른 와. 아이고, 착해라. 저 봐봐. 아, 저 여자인가?
네, 남자예요?
아, 예, 아니, 여자예요. 예, 두 살, 두 살. 아, 그래도 무서워하진 않네? 아이고. 알았지? 사랑이 봐봐. 딱 돌렸잖아. 엉덩이 보였잖아. 어, 그럼 얼른 가는 거야? 옳지. 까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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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치야. 오늘 밥 먹었어? 어? 비가 와서 머리도 없을 건데. 아이고, 아이고, 저런, 저런, 저런.